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아르고코인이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최근 거래량 터지면서 작전 세력들이 미친 듯한 매집세 들어오고 있으니까 무조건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선취매 자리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고, 제가 미쳤다고 그냥 없는 소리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일정이 지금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바닥권에서 개미 한번 털고 다시 한번 거래량 터트리면서 폭발적인 상승 가져가기 때문에 지금부터 lockup 일정과 2026년 히든 종목 공개해 드릴 거예요. 근데 이 lockup 정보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라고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선취매할 수 있도록 lockup 일정 문서와 같이 문자를 같이 드려요. 11월 13일 인투이션 코인 200원에 매수해서 11월 21일 날 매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바로 lockup 일정이 11월 21일 날 있기 때문에 우리 200원에 사서 700원에 매도했습니다. 작전 세력 정보 일정대로 따라만 들어오시니까 폭발적인 수익 나온다. 아르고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금부터 정확하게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다시 한번 문자 발송과 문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가입비, 비용, 조건 없습니다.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여러분들이 2026년 제대로 선취매 종목으로 돈 벌어 가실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아르고코인 어때요? 많은 분들이 이거 최바닥 라인까지 떨어지면서 상폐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저는 말씀드렸어요. 절대 아니에요. 지금 12월 15일 첫 번째 거래량, 1월부터 두 번째 거래량 터트리면서 개미 끝내고 폭등에 임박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분석해드린 시세 조정팀들이 쓰는 세력봉이요. 과거에도 이 빨간색 선 돌파 캔들에 녹색깔 매수세가 나오니까 대불장이 나왔잖아요. 지금 80원짜리 종목이 지금 900원까지 갔던 말도 안 되는 1차 상승이 나왔어요. 지금 다시 한번 똑같은 자리에 어때요? 이렇게 31선 돌파 캔들의 매수, 31선 돌파 캔들의 매수가 나오면서 지금부터 lockup 일정까지 폭발적인 상승을 앞두고 있다. 제발 2026년 이런 강력한 코인 놓치지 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시간 단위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와요. 개미는 털고 개인들 세력들은 매수를 해주고 있는 캔들이 정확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타점과 선제, 종목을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 항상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신 010-5434-6669번으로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올 때 미리 선취매해서 우리도 1000% 이상의 수익 가져가자라는 겁니다. 가입자 비용 조건 아무것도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제가 문자 발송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이 세력 지표와 같이 무료 문자 드니까 돈이라고 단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지금부터 제가 정확한 lockup 일정의 목표가와 이 아르고 코인보다 더욱더 강력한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코인의 lockup 물량이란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 물량이에요. 그럼 lockup 물량 해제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거래소, 나는 어떤 거래소에 상장된 거래소에 몇 프로 물량을 매도할 거야 라고 이렇게 미리 공개하는 게 lockup 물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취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lockup 일정을 알면 그 기간이 다가온 만큼 우리는 매수를 했다가 lockup 일정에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리는 이유가 바로 선취매예요. 돈을 벌기 위해 선취매하자라는 겁니다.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선취매 드릴 수 있어요. 자, 100% 무료로 유튜브 최초 24시간 무료 문자고요. 제 채널 키워주신 만큼 가입비 비용 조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이 정말 빠르게 성장했고 돈이 벌린다라는 거예요. 선취매 분명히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재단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정하면 무조건 사전에 발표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lockup 해제 2, 3주 전에는 작전 세력들이 매집을 해주고요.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서부터는 개인 투자자들이 호재로, 그리고 세력들이 물량 꼬시기를 하고 3일 장대 양봉 세우면서 그러고 나서 박스권에 갇히죠. 다음 추진을 위한 매집이구나 꼬시죠. 근데 아니다. 전량 매도를 통해서 재단과 세력들은 개인들에게 개미 무덤을 만들고 던져요. 여러분들의 모든 종목 80% 이상이 이 형태예요. 이 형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정에 맞춰서 매도하자라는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과 아니신 분들은 달라요. 실제 토큰 lockup 해제 후 이렇게 횡보를 하고 어때요? 물량을 한 번에 내린다. 계속해서 개미 털면서 흔들다가 이렇게 4일, 5일 연속 장대 양봉 나오면서 개미를 꼬시고 그 다음 고점에서 물량을 던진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제 lockup 해제 일정을 하니까 후가 아니라 전을 공략하자라는 거예요. 자, 저를 믿고 2025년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미 계좌 격차가 영상만 보고 넘어가시는 분들과 벌어졌다라는 겁니다. 선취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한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나 2026년 제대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지 않으면 제가 무료 문자를 보낼 수가 없어요. 제가 번호를 모르니까.
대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말씀드렸죠. 2026년 12월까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시세 조정팀들의 매집봉에서 완벽한 매집과 시세 조정팀한테 크로스 체크가 됐어요. 2026년 상반기 지금 1차 목표가가 1900%입니다. 아직 상승 초반에 있는 만큼 강한 상승 직전이라 우리는 매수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 보시면서 저를 믿고 따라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무료 문자로 바로 이 히든 종목까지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2026년 선취매를 통해 제대로 돈을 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010-5434에 6669번으로 문자로 돈이라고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과 문서를 드려요. 2026년 초반에 빠르게 시드 모으지 못하면 안 돼요. 바로 선취매를 할 수 있는 그 돈이 되는 정보를 제가 문자로 지금 1분 안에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